준비한 거 있어?
약간 이거 일어나면 레전드긴 한데.
아니 그냥 야, 열어봐.
교튜브.
왔습니다. 이가 이수피로 바뀌었네요, 여러분.
네, 급조여행이라 어쩔 수가 없이 이게.
바뀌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김나박이 그 부산 간다 하시지 않으셨나요?
그러니까 저희 부산 언제
아니, 네.
네, 언제 가요?
가요?
가야 되는데 이게 귀찮아가지고.
아, 언제 가요?
근데 수피가 딱 타자마자 그만하더라고요. 김나박이 솔직히 볼 때마다 다누리 존노잼이어갖고 방송 다누리 나올 때마다 껐다고.
뭔 소리야! 그런 얘기 한 적 없잖아.
인정.
<laughs>
네가 저
수피는 좋은 차 그 원하는 거 있어?
저 토크를 예, 정보충들 좀 쳐내주세요.
아니요, 하나도 없어.
<laughs> 그
아니, 박사장 후드 정보 좀요.
정보
제주도 가면서 당신이 그 정보 그 그것 때문에 물타기 되잖아요.
박사, 박사장 후드 정보 좀요랑 박사장 머리카락 정보 좀 이런 거 너무 많아.
예?
뭐야?
아, 정보 좀요? 아, 이게 오히려 박사장 씨가 패션이 좋다는 뜻이야.
그러네.
조리돌림 하는 거잖아요.
<laughs> 패션 유튜브로 해봐.
당신 때문에 이 개새끼야.
유튜브 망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얼굴 보면 또라이급.
와, 미쳤다. 와, 내 이수피 미쳤다.
애플.
그냥 외모폼.
와, 잘 어울린다 진짜. 잘 어울려.
또 줘야 돼. 민교 있어?
아, 나 있어, 나 있어.
<laughs> 뭐라고요?
야, 잘 어울린다.
누구 메종 키츠네랑 뭐 이수피랑?
<laughs> 아니 아니 나랑 수피랑 잘 어울린다.
감사합니다.
와.
애정 키친이랑
어디로 가야 되지? 치즈족의 무한 리필.
뭐 물어보면 되지 않나?
어?
오,
와, 이십사 시간
와, 지린다.
홍보당하자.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 이런 건 오히려 이런 거에 당하면 안 돼.
어.
뭐?
이런, 이런 건 원래 이렇게 하잖아. 좀 둘러보고 올게요.
그치. 좀 둘러보고 그렇지.
<laughs> 그거 해야 되냐?
그렇지, 잘하네.
둘러보고 올게요.
사장님 저 좀 둘러보고 올게요.
아, 사장님 명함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희 조금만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예.
갔다 오는 것 같으면 명함 가져올 때 많이 줄게. 서비스도 많이 해주고.
아, 아, 나
아, 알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그래 추천으로 가봐. 와, 새우.
와, 새우 미쳤다.
아, 배고파.
아, 이거 일로 가면은 저 사장님 설레실 것 같은데 이거.
아, 왼쪽 건너자.
자,
길을 건너자.
왼쪽, 아예 여기로 건너야 돼.
아, 맞다. 횡단보도.
바다 보는 척 하면서 차 타자.
그러자. 그럼 내가 바다에 빠지는 척 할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바다를 한번 둘러보고 오자. 바다를.
바다 입수하러 가자.
바다를 한번 둘러보고.
입수 안 돼, 입수 안 돼.
비, 비둘기한테 새우깡 주자.
바다를 한번 둘러보고. 바다를 한번 둘러보고 오고.
비둘기한테 새우깡 주러 간다.
갈매기 아니야?
<laughs>
야, 맞네.
갈...
갈매기한테 좀.
괜찮아, 같은 새야, 같은 새.
<laughs> 야, 그래도, 야, 그래도 제대로 통했다.
윤무 박사님은 편견이 없어. 그렇지. 어, 여기는 손님이 많네 좀.
와, 아니,
와, 분위기 지리네.
아, 그렇네.
분위기가 지리긴 하네.
우리 방송을 할 수 있을까 근데?
아, 분위기 때문에 그런가?
근데 이게 테이블이 좀
근데 방송도 할 수 있나?
그러게. 아까 거기 갈까 그냥?
그럴까, 그냥? 우리한테 유일하게 명함을 주신 분이잖아.
유일하게 손 내밀어 주셨어.
그래.
맞아.
그러네.
그분 그리고 내가 또 관상을 볼 줄 아는데 인상이 좋으셔.
어.
그리고 야, 사장님 서운해하시니까
라고 생각해.
그래.
우리는 바다 입수하고 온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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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린 다른 가게 알아본 거 아니다.
인정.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저희 편의점 좀 갔다 왔습니다 사장님.
<laughs> 편의점 저 뒤에 들통났다.
아, 그래요? 아니 멀리서 왔네.
아, 몰랐네.
저희 멀리서 와가지고.
칼국수도 나오고 대하 지금 대하 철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거 세트로 먹는 게 낫지.
아.
세트 대짜 그냥 묵직하게 주세요. 이 친구가 계산할 거예요.
예.
전 알아보는 회장님이시네.
아, 진짜로 거의 중국에서 온 부자예요.
아, 제가 그, 그 저기 그, 그 중국에서
졸부예요, 졸부.
맞아.
예.
인천에 그 건물에 한 채 있어요.
중국 어디서 왔어요?
왜, 왜, 베이징.
베이징 어디? 나도 중국인데.
죄송해요, 한국인이에요.
아, 아, 한국인이에요, 한국인이에요.
사장님 한국인이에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한국인인데
네, 한국인이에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를 이거를
한국 부자예요, 한국 부자.
음료수 뭐 있어?
야, 근데 이거 네가 왜 네가 써? 안 돼.
아, 저 안 써요. 저 이거 써요.
아, 이 새끼 이거 안 돼.
내가 쓸게.
저 이거 쓴다고요.
아, 수피 이거 쓸래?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좋은 거 주는 건데.
옷가시 뭐야?
<laughs> 와, 기가 막히네, 키조개.
아, 잠깐만, 아 뜨거워.
개 뜨겁다니까.
아니.
야, 지린다.
지려? 어때?
와, 수피 먹방 한번 해줘.
이수피식 먹방.
음.
와, 조심하다.
어, 지리긴 한다.
인정.
음, 기가 막힌다.
어머, 너무 맛있어.
아유, 먹고 죽는다 마인드로 간다.
그래.
난 어제 조개구이면 한 열두 병 때, 때리거든?
오케이, 인정.
인정.
아니, 수피 생각해보니까 술 잘 못 마시지 않냐?
못 먹어.
수피 생각해보니까 우리 집에서 토해놓고 간 거 생각나네?
아, 맞네.
그래, 그래가지고
아니, 그거를
어,
그래가지고
왜, 그거를 왜
맞네.
맞아.
말해요?
아, 말해줘 진짜. 이제는 말할 수
아니, 수피,
아니, 또 저희 사과해서 넘어가긴 했잖아요,
있잖아. 아, 이제는 말할 수 있잖아.
아니,
아, 해줘
민규 씨.
아, 지금에서야 말하네요.
해줘 해줘 진짜 해줘.
제가 수피를 한테 손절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아니 근데 나랑 먹을 때 옛날에 한번 먹었는데 그때 잘 먹었어.
그래, 그때 상윤이가 이 말을 해서 수피를 계속 먹여야 돼.
그래.
수피가 방송 끄자마자 기절을 하는 거야.
그니까.
어. 그래서 저희 집 매트릭스에 눕혀놨거든요? 근데 그러고 이제 우린 계속 마셨는데 그러고 이제 한 시간 뒤인가 나가봤어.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야. 이 씨발 이게 무슨 냄새야. 근데 수피가 매트릭스에 없어. 소파에 있어. 그래서 어, 이 무슨 일이지? 매트릭스 봤어. 토가 있는 거야. 아, 그래. 매트릭스에 토가 있어서 소파로 옮겼구나. 소파를 봤어. 소파에 토가 이렇게 붙어있어. 그러고 수피가 기절해서 우리는 다 술 마시고 그냥 이제 자리를 파하고 다 갔어.
그건 안 돼요.
그리고 저도 아래층 가서 자고 일어나서 수피 갔나 하고 옥상 올라갔거든요. 근데 수피가 안 간 거야. 소파에서 누워서 제가 문 여니까 갑자기 그때 일어나요. 어, 어, 오빠, 어, 어, 혹시 그 해장국 좀 시켜줄 수 있어? 갑자기 이러는 거야. 거기서 턱 바로 나갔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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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너무 그, 또 같은 게 있어서.
와, 더, 더 레전드가 있어. 더 레전드가 있어. 뼈해장국을 시켜줬거든요?
그거 뭐 어디?
한 숟가락 먹고 또 토했어요. 그러고 못 먹겠대.
아니, 아니, 아니.
와.
와.
아니, 수피야, 어제 진짜 살짝 자존심 상해서 그러는데 다 시청자 떼고 일반인이라고 치면 <laughs> 외모 순위도 한번 매겨줄 수 있어?
응. 그냥 모가지 딱 두, 두명 떼가지고.
어, 목만 댕강 이렇게.
어.
떼가지고.
모가지만 돼, 모가지만.
뭐하자만 떼.
일단 이 등을 골라도 될까? 이 등!
이 등.
권상윤.
아, 뻔하다.
원하다.
그냥 야, 메종 키친에 <laughs> 가져올게요, 가져올게요.
들어. <laughs> 들어 임마 빨리. 아, 근데 이럴수록 여러분 저 옥이 생겨요. 아시죠? 약간 도전하게 되는 그 아시죠? 옛 선조들의 말에 틀린 게 없어. 열 번 찍어 넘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네, 저는 지금까지 저는, 저는 열 번을 찍혔고 아직 넘어가지가 않았고.
몇 번, 몇 번 찍었어? 아, 열 번을 찍혔고. 아이고. 일 등은 저예요? 일, 이, 삼. 설마 얘예요?
그럼요. 아니, 아니, 아니. 일 등이 김민교입니다.
아, 아니다. 손살에 치잖아요.
저도 수피 안 좋아해요.
아유.
아니 구호주 중에서 나 인정하는 세 분 있어. 일단 스맵, 스맵 인정. 스맵 잘생긴 거 인정?
아,
아,
얘가 좀 생겼어. 훈남이야.
잘생.
조정치인데? <laughs>
<laughs> 약간 훈남상이긴 해. 쪼빠뜨.
아, 맞다.
빠뜨도 좀 생겼어.
어, 그건 아.
조교도 약간 피지컬이 있어서 좀 나. 나상윤은 나 왜 씨발 여자한테 인기가 왜 많은지 모르겠어.
<laughs>
나상윤 존나 많아요.
아니 여자 인기 진짜 많아.
나 권상윤 주변에 인기 존나 많아요.
아, 근데 권상윤 여자한테 인기 많아 진짜. 맞아 맞아. 내가 말했잖아. 통통한 애들을 좋아하는데 통통한 것도 깨끗한 돼지를 좋아한다고. 얘는 딱 봤을 때 깨끗한 돼지야.
박두씨는 더러운.
박 대신 더러운 돼지잖아. 이게 흑돼지랑 백돼지가 있잖아. 백돼지 느낌이 나잖아. 흑돼지인데 뭔가 똥 먹었을 것 같고. 수피는 고무신 할 수 있어?
나는 근데 진짜 좋아하면 기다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음.
오, 진짜 좋아하면 기다릴 수 있다.
고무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고무신 뭐 근데 그럴 수 있다 생각해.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요?
어, 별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생각 안 해.
어.
고무신 제가 딱 말할게요.
<laughs>
군인이 더 힘들어요. 아십니까?
그럴만해요, 그럴만해요.
아십니까?
그럼.
밖도 못 나가고 얼마나 불안감에 사는지?
아, 예. 아, 저 그럼 막 그런 불안감하고 다 그런 거 기다려준 여자랑 결혼을 해야겠네.
<laughs>
아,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게 믿음이고 왜냐면은
아, 근데 그게 맞긴 해. 그러니까 힘든, 그렇지, 그렇지.
아,
가장 힘들 때 손을 잡아준 사람이잖아.
이 년 동안 그치 그쵸.
뭐 그것도 있죠. 아니, 오늘 뭐 해보자는 거잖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laughs> 뭐 자녀 계획이나 이런 건 없어?
음, 없어.
음.
난 아들 하나, 딸 하나.
생각을 잘 안 해본 적이 없어.
한 명만 낳아야 돼.
아들 하나 딸 하나?
너네 누구 낳을 거야? 한 명만.
난 딸 낳을래.
나, 나 나도 딸. 나, 나, 나 같은 아들은 못 낳아.
나 딸.
와, 근데 딸 낳을 때 딸 결혼하면 진짜 슬플 것 같다. 와, 남친 생겼다 하면 어떡하냐?
와.
만약 수피가 권상윤 같은, 수피가 딸이야, 우리의 딸.
어.
권상윤을 데려왔어.
어. 아, 근데 그런 건 있어. 나는 무조건 데려오잖아?
어. 어.
난 무조건 술부터 마셔. 왜냐면 술 버릇을 보면은 딱 그게 나오거든.
난, 어. 난 술 진탕 먹인 다음에 장기매매 바로 간다.
<laughs> 미친 새끼야.
감히 우리 딸을?
이 새끼. 비혼주의자로 만들지 말라고 딸을.
감히 우리 딸을 이 새끼가.
네 아버지랑 나랑 닮았다는데 너네 아버지 얼굴 보겠어?
아니?
아씨, 뭐야.
아, 이 새끼 뭐야? 우리도 사실 스물 이제 다음 내년이 아홉이잖아.
아홉이잖아. 그치.
요즘 슬슬 이제 하는 사람도 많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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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많아.
나도 금방 할 줄 알았어. 아니, 내 친구가.
아, 나도 나도 내 친구가
아. 아.
어.
그냥 할 줄 알았어.
어, 금방 할 줄 알았어.
아, 근데 우리 오빠, 친오빠가 이상형을 좋다고 그랬어.
어?
그 남자로.
아, 남자?
그러니까 나랑 잘 어울릴 것 같은 사람.
누가 일 등했어?
거기에 일 등이 권상윤이었어.
와.
어, 이 등은 이 등.
이 등이 성태 오빠였고.
야, 근데 이거는 뒤에서 뒷뜸을 했네.
어? 아, 잠깐만.
권상윤 하자고.
아니야, 아니, 진짜 안 했어. 진짜 안 했어요.
난 몇 등인데?
김민교 일단은 광탈했었을 거예요.
아니 초면에 아니 초면에 이런 말 한 거죠.
박사장이야. 아,
남자들이 보기엔 민규 좀 진짜 처음 민교 보면 약간 좀 약간 띠꺼운 새끼 같이 약간 진짜 약간 좀 띠껍게 생겼어.
아, 내가 좀 띠껍게 생기긴 했어. 아니, 왜냐면 너가 말하는 거 빼고 아무 행동 빼잖아?
음. 아무 행동 빼면은 뭐지 저 띠꺼운 새끼.
쳐다보는 게 좀 띠껍긴 해.
열등감이지?
어, 그러니까 아니 약간 좀 뱀 눈상이어서 그래 너가.
열등감이 아니라 뭐지? 그러니까
아, 근데 놀라운 게 얘가 제일 연애 경험이 많아.
그래, 연애를 끊임없이 하잖아.
원상 연예경 몇 번이야?
권상윤 한 두세 번?
네, 두세 번.
너는?
세 번이 새끼야, 세 번. 세 번.
아니 아니 채팅이 너무 하시네.
아 진짜.
걸레라고 막 아니 아니 이게 저 연애를 아니 아니 너무
아 그러니까 그 사실 적시하시면 안 돼요.
아 근데 야,
아니 사실 적시하면 안 돼요.
하시네 채팅을.
좋은 칭호 아니냐?
아 아니 칭호가 아니라 아니 칭호가 아니라
좋은 칭호라고 생각해.
저 앞으로 너한테
너무나
너 이제 걸
너한테 걸레라고 부른다.
아니 채팅 너무 하시네.
아니야, 아니야. 너 걸레 봐.
걸레 좀 행주라 해주세요. 행주라.
행주로?
예.
아 근데 이걸 빨아서 쓸 수 있나?
갖고 빨리.
어, 갖고 빨지?
갖고 빨지요?
갖고 빨지? 우와.
와.
폭풍이 터지는데?
아니 아니 진짜 터뜨려.
아 박사장 너 고백하려고 지금 폭죽 터뜨려
아, 왜 그래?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뭐야 이거.
야야야.
아니 뭐야 이거.
타이밍 잘못 맞췄냐 저분?
아니 뭐야 이거.
한번 해.
말해.
어 해.
뭐 준비했어?
준비한 거 있어?
약간 이런 일어나면 레전드긴 한데.
아니 그냥 야, 열어봐.
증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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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열어봐, 열어봐. 진짜 나온다 하나 묵직한 거.
<laughs> 열어봐.
끝.